두피에 지루피부염이 잘 생기는 분들은 첫 번째가 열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그 두피 지루피부염이 생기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이 두피 상태가 붉은 상태입니다. 붉고 두피에 뭔가 막 납니다. 거기다가 두피에 막 뜨겁다라는 분도 계시고 탈모가 진행 중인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두피 지루 피부염이 잘 생기는 분들은 두피에 열감을 호소하거나 얼굴과 두피로 열이 오르는 분들이 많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두피 지루 피부염이 생기시는 분들은 얼굴이 붉거나 아니면은 두피도 붉고 심하면은 두피에 뾰루지처럼 혹은 많은 각질 혹은 지루피부염으로 인해서 피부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를 동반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두피 지루 피부염이 잘 생기시는 분들은 도대체 어떠한 패턴을 가지고 계신가? 어, 제가 이렇게 살펴보면 두피에 증상이 계신 분들은 잠을 잘 안 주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하루에 이제 권장 수면 시간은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입니다. 그런데 어, 두피에 증상이 생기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권장하는 수면 시간을 다 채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열심히 이제 생활하시고, 그리고 수면을 드는 시간 자체도 늦은 경우가 많죠. 그래서 두피에 증상이 있다, 그런 분들은 첫 번째는 열이고요. 두 번째는 수면이 부족하거나 많이 바쁘신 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말이죠. 열이 생기는 이유 자체가 어, 뭐 술을 마셔서 그럴 수도 있고요. 많은 음식, 열량이 높은 음식을 드셔서 그럴, 수, 그럴 수도 있는데, 그거 외에도 스트레스에 취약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수험생분들, 취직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 아니면은 머리를 많이 쓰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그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열이 발생하면서 두피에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뭐 두피 피부염이 있다고 해서 그 샴푸를 혹은 머리를 감는 것이 증상 자체를 악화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이제 샴푸를 사용해서 두피의 상태를 청결하게 유지하게 되면 어, 우리 각질이라든가 두피에 발생하는 뭐 이 뾰루지라든가 아니면 두피에 발생한 염증으로 인한 이 차 감염, 혹은 다양한 감염 인자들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머리를 감는 것 자체는 크게 나쁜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두피에 적당한 어떤 부분에 민감하지 않은 샴푸를 고르셔야 하는데, 이거는 사실은 그 시중에 나와 있는 다양한 샴푸들을 다 사용해 볼 수 없기 때문에 그 이 시행착오를 겪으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는 것은 두피에 자극이 덜한 샴푸를 쓰시는 것이 좋고, 그리고 두피에 샴푸를 사용하셨다면 충분히 물로 우리 샴푸가 씻겨나게끔, 그리고 두피에 자극을 주지 않도록 요 손톱이 아닌 손끝으로 충분히 마사지를 해주시는 것, 이 세 가지만 잘 이해하시고 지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